여러분도 큐티하세요.
태평천하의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사밧의 말을 듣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말합니다. 그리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군대 앞에서 행진하게 하고 찬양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리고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사람들을 치게 하시니 그들이 패하게 됩니다. 이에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에게 평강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가 이십오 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며 여호와의 눈앞에 옳은 일을 행하였으나 산당만은 철거하지 않아 백성들이 여전히 여호와께 돌아오지 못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니 그는 심히 악한 자였습니다. 그리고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에게 예언하여 아하시야와 교제하여 지은 모든 것을 파괴하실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들이 만든 배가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가 죽어 여호람이 왕이 됩니다. 이방 모든 나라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된 이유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셨다 말하는데 그 복병이 누구인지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모든 전쟁의 주관자이심을 말하는 표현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신뢰와 존경의 대상이신 하나님, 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 태평과 평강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없는 모든 계획을 파괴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형통함의 비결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찬양하며 경배할 때입니다. 전쟁 중에 찬양대가 앞에 나간다는 것은 가장 미련하고 어리석은 전쟁 전략입니다. 하지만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찬양대를 앞서 세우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할 때 모든 상황이 역전되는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이십오 년의 시간 동안 여호와의 눈앞에서 옳은 일을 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청산하지 못한 과업으로 인해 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신하여 우상을 섬기는 오류도 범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과거는 처벌을 받습니다. 인생의 모든 과실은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러니 심판대 앞에서 우리가 당당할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때입니다. 내 삶의 이유와 목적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서는 날 칭찬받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